안녕하세요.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하는 자동차 관련한 상식들을 귀에 쏙쏙 박히게 전달드리는 저는 차봤서영입니다. 여러분 혹시 전기차 충전소 찾으실 때 어떻게 하세요? 자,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볼까요? 핸드폰 딱 열어가지고 뭐 EV 인프라, 뭐 모두의 충전 막 이런 거 어플 켜고서는 아, 급속 충전 어딨지? 막 이러지 않으세요? 맞죠? 근데 전기차 사려고 진짜 이것저것 알아보다 보면 이런 얘기 들을 겁니다. 급속 충전으로 계속 전기차 충전하면 배터리 다 망가진다. 요런 얘기 과연 사실일까요? 오늘 제가 여러분의 궁금증 다 해소해드립니다. 금타강사 특강 지금 시작할게요. 이 급속 충전과 완속 충전, 이 두 충전 방식이 어떻게 다를까요? 전기차는요, 기본적으로 직류전원의 배터리로 움직이죠. 근데 이 완속 충전이 왜 느리냐? 얘는 충전기의 교류 전원을 차량 배터리에 맞는 직류로 변환해서 들어가요. 그러니까 느린 거죠. 보통은요, 완충하실 때 얼마나 걸리세요?
4시간 정도.
맞아. 한 4시간, 5시간 요 정도 걸리는데 실사용자들 얘기 들어보면은 그 이상 걸리기도 하더라고요. 근데 급속 충전은 어떻다? 일단 빠르다. <laughs> 변환을 안 하고요. 그대로 전류가 차량으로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완전 뻥 뚫린 고속도로처럼 그냥 전기가 샥샥 빠르게 들어간다는 얘기예요. 요즘은 이 급속 충전으로 80%까지 충전하는데 한 20, 30분? 요 정도면 되잖아요. 4, 5시간 이상이랑 20, 30분? 차이가 엄청 크죠? 우리 또 한국인들이잖아. 느린 거를 못 참습니다. 그러니까 이것만 놓고 보면 누가 완속을 쓰겠어요. 자, 그래서 오늘 주제에 대한 답을 드리자면 급속 쓰세요. 근데 어떻게? 균형 있게. 급속 충전기를 사용해도 80%까지는 빠르게 충전되죠. 근데 80% 이후부터는 대부분의 차량에서 급속이나 완속이나 속도 차이가 거의 없어요. 왜 그렇겠어요? 이것 또한 배터리를 보호하기 위한 장치입니다. 급속 충전기는요, 속도가 빠른 대신에 어떻겠어요? 속도가 빠르니까 그만큼 배터리에 무리가 옵니다. 쉽게 말해서 급속은요, 자고 있는 배터리를 계속 깨우는 거예요. 막 때려가지고 일으켜 세우는 겁니다. 근데 그렇다고 제가 급속 쓰지 마세요 이런 이야기를 하려고 오늘 이렇게 강의를 드리는 게 아니에요. 중요한 거는 급속 충전과 완속 충전을 균형 있게 써달라 요 말이죠. 배터리를 최적의 상태로 유지하기 위해서요, 기본적으로는 완속 충전을 추천드리긴 하거든요. 근데 우리가 솔직히 일상생활에서 완속만 해놓고 살기가 쉽지가 않아요. 퇴근 시간에 충전하려고 딱 이렇게 아파트 주차장 가보잖아요. 그러면 어때요?
자리가 없어요.
맞아, 자리가 없어. 거기엔 내 자리가 없어요. 거기 항상 내 자리가 비워져 있는 게 아니다 이 말이죠. 그러니까 급속을 어쩔 수 없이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깁니다. 괜찮아요. 그럴 때는 그냥 급속 충전하세요. 근데 요것만 기억하세요. 비싼 돈 주고 산 내 차 더 오래, 더 건강한 상태로 유지하기 위해서 최소한 월 1회 이상은 20% 이하의 배터리 상태에서 100%까지 완속으로 충전한다. 자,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급속 충전 하셔도 된다. 근데 완속 충전이랑 번갈아 가면서 균형 있게 쓰시면 더 좋다. 이해되셨죠? 어쨌든 전기차는 배터리 기반이기 때문에 성능을 오래 유지하려면 배터리에 무리를 주지 않는, 그러니까 한 번 충전했을 때 더 오래 주행할 수 있는 차량으로 길들이셔야 됩니다. 여러분이 잘 아시는 거 있죠. 막 뭐 급가속 안 한다, 급제동 줄인다 이런 거. 근데 이런 노력만으로는 한계가 있어요. 이럴 때는 뭐다? 아이템빨이 필요하다. 전기차 연비는 물론이고요. 소음부터 승차감까지 개선해주는 꿀템. EV 전용 컴파운드를 적용해서 기존 대비해서요, 회전 저항이 20% 이상 개선됐고요. 타이어의 모든 면이 다 같은 온도를 유지할 수 있게 하는 저온 가류 기술까지 더해져서 같은 시간을 충전을 해도 훨씬 더 오래 주행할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. 연비는 물론이고요. 고하중과 고토크가 특징인 전기차에 최적화된 전기차 전용 타이어라는 점에서 강추드릴게요. 자, 오늘 금타강사 특강 어땠어요, 여러분? 수업 좀 재밌게 들으셨나요? 그죠? 재밌었죠? <laughs> 우리는 다음 수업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수업 끝!